신고식 신고식을 해야 되는데 소주머니 so, 법무부에서 신고식 못하게 해. 때리거나 무릎을 꿇거나 이렇게 못하게 그렇게 하면은 신고하라고 그래서 이쪽으로 왔고 저쪽으로 자 우리 감방 동기님 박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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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본이 감방 장악한 거야. 이방장을 했는데 내가 이제딱 들어가니까 내가 목사인줄이고이렇게 말을 하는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에여은이이사람이사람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하은이사기하는놈들은용서하은않 사람은 이 새끼가 나한테 이 사람은 이사람이사람사사 그래가지고 내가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어 I asked 형제님은 어떻게 해서 감옥에 오게 되셨나요? 렇게 물어봤더니 뭐라고 prison? 대답했어요? 마약, 마약하다가, 마약하다가 왔다고 이렇게 대답을 해요 said, 그래서 내가 drugs. 중간에 다 건너뛰고 옥바라지는 누가 하나요? 바닥했서 바닥했어. 했더니 누나가 한 달에 누나 said, 그래서 누나가 한 달에 돈을 얼마 붙여 주나요? 그더니 누나도 형편이 어려워서 뭐 한 달에 뭐 20만원도 주고 30만원도 준다 그래 한방은요 한 달에 바깥에서 50만원만 넣어주면요 you, you 거기가 천당이야 천당 한번 들어갈래? 그래도 안 들어가? 아니 5 0만원 밖에 넣어주면 천당이 되니까 천당 자 그래서 그래서 했다 그래 그래서 내가 형제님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형제님, 저도 좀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I 아주 통통한 will... 말로 이래요 도와주면 좋죠 <laughs> 이러는 거야 no 내가 그때, rocks. 그때 감옥에 들어갈 때는요 나는 그 세브란스의 수술을 받다가 이게 목에 신경이 끊겨가지고 I was very ill and sick. 밥도 제가 손으로 지들고 헬스도 못했어요 내가 증보다나온 지금 판사 어디서 고있지모만 내가 그 놈에 대해서 용서 안해 아니 내가 중환자 보 입고 응급실에서 김승규 장로님이 그냥 형식적이니까 갔다가 안갔다만 오래 이러면 되니까 재판 끝나니까 그랬더니 you. 세상에 그놈이 저렇게 벗겨 나왔어 청랑고등학교 나오고 그놈이 나를 from, 세상에 팔도 내가 요 감방 가기 전에 들어가서도 그렇고 집사람이요 밥을 퍼어 <놈> 줬어요 퍼어 줬어요 you know 그리고 칫솔질도 못해서 우리 선양이가칫솔질왜심지 시켰습니까 손이 손발이 마비가 된 상태라고. 그래서 I was almost h e point of b e completely 이런 상태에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되는데 So this was the condition 네, I was in like when I was 이제, in s o n 네, 형제님, 내가 좀 도와 좀안 될까요? 그랬더니 so 도와주면 좋지요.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교회 like, 사무실로 전화 해서 내가 돈을 sure 몇 푼을 금액은 밝힐 수가 없어 몇 푼을 형제님 감방 계좌로 이숙이한테 어, 얘기해서 보내줬더니 so, 이야 그때부터 <laughs> <근데> 우리 감방장님이 <laughs> 세상에 내 밥도 다 먹였다고 <laughs> 계속도 다 him. 시켜주고 공연도 다 했고. 그보다더큰기는이 뭐냐면 지난 수일날 예배드리자 그랬더니. 예배드리자고 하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니 왜 형제님이 그렇게 예배드리자 그랬더니 세상에. 본사님 아 본사님 아들 realized, 본사님 아들인데, 중학교 때 친구를 잘못 만나가지고 마약을 배어서이 마약에서 낙박을 한거야 여러분 drugs. 자녀들 친구들 관리 잘할지어다 so 친구가 마약하면 바로 전염이 kind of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우리 형제님이 so 얼마나 나한테 잘해주는지 her, he 수일날 되는 예배도 진짜. 가보고 뭐 예수 전도 맘대로 하라 그래 맘대로 하라 그래 맘대로 하라 아, I mean. 그아리고 내가 바둑을 좋아하니까 또바둑 like 맘대로 뜨라 그래 내가 받은 도대로 떠나, 마음대 그래, 그래. 서 내가 우리 형제님의 도움을 많이 받아 가지고 계속 예, 예수 얘기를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믿기 시작을 했어. 그래서 수록한 뒤에, 네? 나보다 늦게 나왔지, 늦게 나온 뒤에, 지금까지도 교회 다니잖아요. 아멘. 네. I mean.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분은 이분이 스스로 그래. 자기는 so 자기는 오늘 심그래보 내시고 목사님이 감옥에서 낳은 아들이라 그래요. He 은 모든 사람들에게 증언을 mm -hmm. 하면서요. 내가 한 말이 다 그대로 so 맞아요. 맞아요. 그말 네, 맞아요. 맞아요? So 저는 목사님을 이, 교대에서 만나지 않았다면은 계속 방학된 삶을 <목소리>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목사님을 <목소리> 교대에서 만나고 나서부터 제가 목사님 말씀도 많이 들었고 또이 잠을 자고 새벽에 이렇게 제머리에 대고 안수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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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목사님을 안수 기도와 함께. 기상을 했고 또 성경책을 보고 목사님의 말씀을 계속 이 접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마음이 따뜻해졌고 예전에 가지고 있던 이 악한 마음들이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네, 그 다음부터는 제가 목사님을 다시 사회에 나와서 찾게 됐고 이제 말씀을 이제 점점 더 접할수록 제가 이 전화대 h 살 a 살수 있었습니다. 지금 e r 도 신학 신학에 등록해서 배우고 있 s c h o o so e c o s t o r e d t o t 님 h a t <laughs> I o m 조 e 전에 말을 하 a 그게 멘식을할때 잠에서 깼는가 봐. 그래서 아, 이 목사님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구나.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바깥에 여러분의 온의 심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빨리 빨리 전도하여. 아멘. 전. 네.

나도 눈물이 날라 그랬다. 그리고 내가 큰글 성경, 큰 성경을 바깥에다가 변호사님한테 신청해서 내가 형제님한테 큰글 성경. 그러니까 그거 이것을 또 내가 넣어두었어. 넣어주니까 그때부터 이제 사랑을 느끼는 거야. 다음에 여러분도 다 나처럼 할지어다. 형제님이 내가 감옥에서 나온. 오늘 시이 오네시. 오늘 시골이 오네시. 오늘 시골이 오네시. 오늘 시골이 오네시. 오늘 시오내시 오늘 시골 오네시. 오늘 시골이 오네시. 오늘 시골이 오네시. 오이네시 오늘 시골이 오네시. 오